방문했고 AK랑 이야기를 했고 결론적으로 봤을 때 정지를 풀어주진 않은 것 같아요. 이 정황으로 봤을 때 현거래 작업장으로 판단하였다라고 이렇게 답을 받았대요. AK 측에. 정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제가 예전에 덕님이랑 그 신구 서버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신 분 중에 좀 계셔가지고 요거만 좀 말씀드릴게요. 정예 상단이랑 그 다음에 이제 노을 상단, 또 뭐 크게는 이렇게 싸운 거죠. 노을 쪽 연합이 누구냐면 웃음벨 그리고 덕 등등등 이렇게 있다고 했는데 이 웃음벨 그리고 덕 그리고 마티즈 캐틀벨 이게 다 동일 인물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동일 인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카톡이 이제 뭐 부캐를 파가지고 뭐 한 것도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덕님이랑 처음 카톡한 게 2023년이고요. 그리고 웃음벨님이랑은 24년이에요. 접어서 계정 줬을 수도 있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를 제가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덕님이랑 그 이제 인연이 뭐였냐면 처음에 제가 신구 서버 가가지고 여기 서버가 시골 서버인데 지전의 양이 도시 서버보다 많은 것 같다. 이거 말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얘기했다가 그때 이제 덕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덕인데 너 내가 이제 인증 한번 해보겠다 해서 인증해서 막 캐시 충전 내역 막 인증하고 막 했던 그때가 최초 시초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인연이 돼가지고 대화를 하다가 제가 그때 신구 서버에 나를 괴롭혔던 작업장이 있고 거기 신구 서버 본진이고 혹시 걔네들이 연루된 분이 덕님 아니냐라고 하면서 제가 막 이제 했는데 덕님이 안 그래도 내가 지금 찾은 정보가 있는데 얘네들이 너가 예상하는 애들이 얘네들이 작업장이 아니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맞아요. 그래서 저 서로 제 정보 공유를 했어요. 그 저를 괴롭혔던 그 작업장 있죠. 걔네들이 A라고 할게. A 작업장. A 작업장 얘네들을 쳐냈어요. 얘네들이 못 들어오게. 덕님이 그 거래방을 만들면서. 그리고 최근에 이제 25년 이제 신구 서버 사건 터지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웃음벨님이 이제 나타났겠죠. 나타나가지고 이제 이렇게 말했잖아. 나는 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지금 정황상 봤을 때 덕캐릭을 운영하는 그냥 부캐 유저인 것 같아요. 부지인 것 같습니다. 웃음벨님이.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약간 큰 손분들이 거상을 운영하는 방식이 덕님이나 웃음벨님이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예상인데 이제 큰 손분들이 보통 이제 큰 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돈을 주고 큰 손분들 계정이 좀 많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많아. 이 부주가 이걸 관리를 막 해줘. 왜 거상이 관리할 게 있으면 뭐가 많냐. 거상 다클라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클라에 또 뭐 생산시설도 있을 거고 그 생산시설 관리 안 해주면 생산시설 폭파되고 하니까 그거 다 관리해주고 뭐 그런 관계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약간 고인물들 같은 경우는 계정이 꽤 많은 걸 수도 아니면 진짜 여러분들 예상하시는 뭐 작업장일 수도 있는 거고. 웃음벨님은 이제 아 저는 이제 그 뭐야 앞으로 뭐 거상 접는다고 하면서 이렇게 아예 단톡방 나가셨잖아요. 그쵸? 웃음벨님한테 맨 처음에 이제 인터뷰를 했잖아요. 웃음벨님 지금 작업장 맞으시냐? 예? 그러니까 웃음벨님 저한테 조회수 올리고 싶으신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샤샤 대화를 하면서 덕님이랑 저 웃음벨이랑은 완전 별개 인물이다. 이렇게만 이야기를 하시고 제가 지금 달리 말씀드릴 게 없다. 네, 분명 그러면 웃음벨님이 아니라면, 웃음벨이 덕이 아니라면 덕이랑 내가 카톡했던 대화 내용이 따로 있지 않을까? 하면서 내가 찾아봤어. 플러스 카톡에 대화했던 내역들을 싹 찾아봤는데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랑 대화했던 내역 싹 보니까 덕님 맞아. 그래서 덕님한테 다시 여쭤봤습니다. 지금 웃음벨님이랑은 별개 인물인 걸 내가 확인을 했고 현재 상황 어떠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제도 말씀을 못 드린다 했잖아요. 어제까지만 해도 덕님에 대한 이야기를. 근데 오늘, 사실, 엊그저께구나. 어제 답변이 왔어요. 방문했고 AK랑 이야기를 했고 결론적으로 봤을 때 정지를 풀어주진 않은 것 같아요. AK가 정지를 풀어주진 않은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AK 방문 후 정지 처분에 대해서 물어본 결과 일단 AK 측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온전히 덕님의 입장인 거예요, 님들. 예, 제가 덕님한테 인터뷰를 요청을 했고 덕님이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거고 이거는 AK 입장이 아니야. AK는 증거가 없고 뇌피셜로 작업장이다 라고만 말을 하였고 현거래에 대한 증거가 없고 지전이 왔다 갔다 한 걸로 이 정황으로 봤을 때 현거래 작업장으로 판단하였다라고 이렇게 답을 받았대요. AK 측에. 그러니까 덕님의 입장에서는 AK는 작업장이라는 명확한 증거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 그 답변 온 거 받음? 답변 온 게 아니라 방문을 직접 하셨대요. 확인하진 않았어.
그냥 쳐접어라 작업장 쌀먹년.
아, 방문했으면은 녹음했을 거 아니냐는데 녹취하셨대요. 저한테 녹취를 공개할 수 있다고 하셨거든요? 아, 잠깐만요. 공개할 수 있다고 했나? 아, 근데 녹취 있다고만 말씀하셨구나. 아, 근데 아마 여기까지는 제가 이걸 제가 만약에 방송에서 공개를 한다면 요거는 그럴 수 있습니다. 조금 법적으로 좀, 예. 하여튼 일방적인 덕님의 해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시 지른 것을 확인해 보니 6,800만 원 정도 된다고 하시고 요것을 환불 요청 예정이라고 합니다. 딱 여기까지입니다. 정지로 인한 환불 못 할 텐데 그렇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신빙성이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막 근데 막 이제 이분한테 인터뷰를 하는데 막 혹시 갔다 왔다는 증거 있냐 뭐 이렇게 있냐 근데 녹취 공개할 수 있냐 이렇게 말하기에가 지금 한번 여쭤볼까요? 녹취 공개할 수 있냐 이렇게? 뭐지 좀 더 나중에 또 어떠한 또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1년이 걸리든 뭐가 걸리든 해서 결과가 또 나오면 이거에 대해서 결과가 나오면 그때 또 인터뷰를 좀 해보려고요. 그때는 또 명확한 또 뭐가 나오니까. 공개 못할 증거는 왜 자꾸 짓거리노?
너무 또 그렇게, 예, 말씀 주지 마시고, 증거가 확실하면 구체적이어야 하고 문서화가 되어 있어야겠지? 어쨌든 그렇습니다. 만약에 그 시청자분들이 따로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예. 뭐 막말로다가 뭐 녹취 궁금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말씀하시면 저는 그냥 덕님한테 그냥 이렇게 말하는 거지 뭐. 혹시 뭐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덕님을 따르시는 분들이 좀 궁금해하신다, 혹시 녹취는 아니면은 뭐 증거 같은 거 공개해 주실 거 하나 있는지 이렇게 여쭤볼게요. 그러면은 제가 또 다음 방송 들으면 또 해야겠습니다. 근데 정지당했는데 왜 복귀를 어떻게 함? 정지를 푸는 방향으로 가시겠죠 아마도. 온라인 고객센터 답변부터 한번 보자. 잠깐만요. 온라인 고객센터 답변이 그러면 이것만 공개되냐고 여쭤볼게요. 아, 공개 가능하다 하시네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거 닉네임만 잠깐 가리고 아이디 하나만 가리고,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닉네임 마티즈, 작업장으로 분류되어 정지가 되었는데 작업장을 한 적이 없습니다. 현재 전쟁 중에 있는데 지금 확인 후 즉시 해지 바랍니다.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2025년 12월 4일이에요. 그죠? 정지당한 직후에 안녕하세요, GM 청랑인데요. 고객님의 아이디는 지속적으로 작업장 관련 캐릭터들에게 아이템을 전달하였으며 현금거래 판매자에게 무상으로 게임머니를 전달한 내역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고객님 동일명의 아이디인 땡땡땡 또한 현금거래 판매 관련자로 확인됩니다. 이에 관련 정지 해제는 불가하다고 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거에 대한 증거를 달라 했는데 AK가 공개를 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본인 입장에서 그래 그럼 그거 증거 있냐 했는데 이제 공개를 하지 않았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이제 따로 보시고 시청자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개 안 하는 거지 증거가 없는 게 아니네.
현거래 작업장 둘 다 맞네. 크크크 저거 증거 보여달라 하면 AK가 내 벽 있습니다 하고 줄 거라고 생각하는 게 멍청이 아닌가?
그래도 예, 너무 또 그 비난적인 예, 말씀해 주시지 말고 하여튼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제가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걸 왜 굳이 유튜브 각을 잡냐면은 이게 웃음벨님이랑 덕님이랑 동일 인물이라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고 끝난 것 같더라고, 저번 유튜브 내용이. 그래서 동일 인물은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카톡했던 대화를 직접 해본 사람으로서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만 좀 생각을 좀 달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저거 정보공개 청구 소송으로 걸면 AK가 내놔야 될걸?
그렇군요. 이 덕님에 대한 떡밥은 제가 볼 때는 여기까지 딱 마무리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이후는 아마 또 소식 들리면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